여기가 어디죠? 새로 장만한 저는 잘 나오고 있나요? 오늘 영상은 제 special someone이 아비올 special someone. Have you ever been here before? <laughs> 제 special someone이 저의 가방에 파우치, 그 친구가 이제 지방에 내려왔다는데 거기에 파우치를 두고 와서 새로 장만한 부자거든요. 파우치예요. 근데 이제 그 친구가 유튜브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제가 또 유튜브를 했으니까 요즘 담담이 왜 올라오지 않나? <laughs> 안녕하세요, 일상 유튜버 담담입니다. 왜 담담이 올라오지 않냐 이런 얘기가 많길래 제가 한번 찍어보고자. 일단 주 목적은 뷰티 유튜버처럼 남의 파우치 훔쳐보기. 그러니까 다시 얘기하자면 이 친구가 지방에 파우치를 두고 와서 새로 장만한 이 파우치라고 해야 되나요? 파우치를 한번 개봉해보는, 제가 가지고 있는 새 파우치에 <laughs> 넣어보는 그런 영상입니다. 아주 짧은 영상이 될 거고요. 오랜만입니다. <laughs> 담담. 네, 하나하나 보겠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건 이 봉다리에 담긴 퍼프인데요. 퍼프? 퍼프라고 하는 게 맞아? 근데 나는 진짜 유튜브 이런 화장도 안 하고 화장 이런 용어에 대해서 하나도 몰라가지고 이거 하면 혼나? 혼날래나? 이렇게 물방울 모양의 <laughs> 보면은 화낼래나? 뭐 이거 좀 한번 찍어 발라볼 예정인데 <laughs> 네, 인트로는 없고요. 여기 제 작업실입니다. 작업실이고 제 작업실에는 뭐 이거저거 작업을 하는, 그 작업도 하고 이 작업도 하고 뭐 그런 작업실이죠. 이니스프리에서 산 건 아니고 올리브 살 때 같이 있었는데 올리브영에서도 막 사고 뭐 이거저거 많이 뒤져서 오셨더라고요. 이건 뭘까? 저는 화장품에 대해서 진짜 아무것도 몰라요. 고등학교 중고등 보신 거 아니지? 이게 auto eyebrow pencil이라고 써있어요. 동트기 전 어반 <laughs> 6호라고 합니다. 납작 eyebrow pen. 근데 eyebrow가 없는 것 같아요. 이건 패스하도록 하고 그래도 넣어줘야겠죠? 이거는 real water cleansing foam 스텝 1만 남았어요. 파파야 추출물이 함유되어 피부가 건조해지지 않도록 수분을 더해주는 부드러운 거품 메이크업 잔여물 깨끗이 클렌징. 이렇게 적당량을 덜어 물을 약간 묻힌 후 손에 비벼 거품을 내고 마사지하듯 원을 <laughs> 세모 안 되나? 원을 그려서 미온수로 깨끗이 세안해주는, 쓸 일 없을 것 같고, 이거는 Perfect UV Protection Cream, 이니스프리 선크림인가봐요. 선크림 약간 기본이니까 선크림부터 한번 발라볼까요? 내가 발라도 돼? <laughs> 선크림, 근데 내가 바르는 선크림이랑 좀 다른데?
근데 이 친구는 저 special someone인데 special someone인 이유는 집이 잘 살아요. 충분하죠? 네, 하얘졌나요? 근데 이런 거 다 좀 하얘지는. 오! 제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하는, 내가 근데 사실 얘 화장하는 걸 옆에서 살짝 봤는데 이 순서가 있는 것 같아. 이거를 먼저 바르더라고요. 나 이제 써도 돼. <laughs> 이거를 먼저 바르더라고. 발라보겠습니다. 이건 뭐냐면 스튜디오 디 테인트? 아, 투쿠포 스쿨 아트클래스 스튜디오 드 땅드 리퀴드 세틴 2호 포슬린 네, 이라고 합니다. 사용자는 충분히 흔들렸겠죠? 가지고 온 동안. 투쿠포 스쿨에서 제가 립스틱을 한번 선물해 본 적이 있어요. 그 전부입니다. 이걸 이렇게 어떻게 바르냐면 이 친구가 이게 맞니? 네, 이렇게 <laughs> 바르더라고요. 이렇게 약간 그 전쟁에 나가는 군인처럼 바르더라고요. 이렇게 바르고 나면 그 친구가 살짝 이렇게 얼굴이 밋밋해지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화장 안 한 게 나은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할 때쯤 뭐 이렇게 쓱싹쓱싹 그리면 괜찮아지더라고. 그리고 걔는 이렇게 화장 꼭 여기까지만 해요. 여기는 자기 피부 색깔이고 여기까지만 하얗더라고. 손으로 안 바르는 것 같던데. <laughs> 이건 제가 잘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눈썹! 눈썹을 그리는 것 같았어. 핫돌 핫돌. 그 친구는 이렇게 생겼어요. 핫돌 핫돌. 그런 친구. 오! 이거 나 이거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오! 어때 어때 어때? 제 친한 애고, 친하죠? 친한 애고, 이 화장, 본인 입으로 화장을 잘하는 편이 아니다 라고 했는데 굉장히 어려운 일이네요. 이렇게 내 눈썹 모양대로만. 옛날에 한번 나 그려줬던 것 같은데 어려운 일이었잖아. 프리다 칼로 스타일로 해볼까? <laughs> 잘 지워. 네, 하나 말도 안 되는 일이 있다면 화장은 다 했어요. 다 한 거고. 메모리 카드가 부족해서 중간 촬영이 날라갔어요. 마스카라 진짜 됐네. 이거 약간 아프다. 네, 이렇게 어디서부터 제가 편집하다 알았는데 어디서부터 잘려있냐면 눈썹 그리는 것부터 잘렸는데 눈썹을 잘 그렸고 그리고 마스카라도 해봤어요. 여기 보면 좀 딱딱하게 좀 굳어있는데 막 이거 마스카라도 해봤고 아! 엄청 아픈 거잖아요. 어떻게 근데 이거 어떻게 지워요? 아무튼 마스카라 해봤고 아이라인 그렸고 있는 아이섀도우를 다 발라봤다. 그리고 립스틱을 마지막에 발랐죠. 아쉽네요. 보여주자면 이거. 근데 여기 있는 거 다 발라봤습니다. 다시 영상을 하나둘씩 제가 어떻게 살고 있는지에 대해서 저를 위해서, 남을 위해서는 아니겠죠. 아직 뭐 보는 사람이 없는데 저를 위해서 올려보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다시 이렇게 스타트가 되는 영상을 아무거나라도 찍어보자. 좋은, 저로 하여금 되게 즐거운 주제인 것 같은 것 같아서 찍어봤는데 날리게 되어서 아쉽지만 그래도 엔딩을 찍고 올려보기로 했습니다. 이거 어떻게 나오나? 지금 이 아이맥 상으로는 좀 나름 귀엽게 나오거든요. 괜찮지 않나 이건? 이건 나름 괜찮게 나오는데. 네, 여긴 제 작업실이고요. 저는 이렇게 스누피를 사랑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전 박담담이었고요. 또 만나요.